능가경에서 여래장 사상은 부처 아닌 곳이 없고 부처 아닌 사람이 없겠죠? 부처 아닌 것이 없고. 그런데 그거는 우리가 배워서 우리 마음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한 그런 환경 속에서 살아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류가 갖는 최고의 철학일 수 있고 깨달음일 수 있는, 예를 들면 부처와 중생이 하나다라는 그 대명제를 제대로 써먹고 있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려면은 내 마음에서 어떻게 경험되고 있느냐를 스스로 자꾸 경험을 하셔야 돼. 점검을 해 보셔야 돼. 그래서 부처님이 예를 들어서 똥띠간에도 부처님이 계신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온 세상에 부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다는 말이 맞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똥띠간에도 부처님이 계십니다, 이 말을 여러분이 받아들였을 때, 들었을 때 여러분 마음 안에서 무엇이 일어났느냐예요. 어떤 마음이 일어났어요?
저는 바로 받아들여졌어요.
네. 또.
저는 사실 바로 받아들여졌으면서 좀 아닌 것처럼 막 거부한다는 소리를 해가지고 그렇지, 응, 그런 거야 이렇게 또 인정받고 <laughs> 싶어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 그랬어요? 또.
저는 그런 곳에는 부처님이 계시면 안 된다는 강한 기준을 알아차림했습니다.
네네. 맞아요. 내가 부와 어떤 명예와 관계없이 그냥 내 삶이 당당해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본질적인 현상을 마음에서 즉시 외면하거든요. 거부하거든요. 그것을 정확하게 직면하시고 그 다음에 직면했으면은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게 부처님이 염처경에서 말씀하신 알아차림이고, 알아차림의 확립이면서 그것이 점점 개발돼서 알아차림의 이제 지혜가 증득될 수 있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완전한 깨달음 또는 중생이 비탄에서부터, 고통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란 말이에요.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